안녕하세요. 오늘은 어깨 재활 수술 후 어깨 통증이 없는 상황에서 어깨 구축과 경직에 대한 가동 범위 확보와 근력을 좋아지기 위해서 집에서 할 수 있는 재활 어깨 필라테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호흡법입니다. 이 호흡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어깨 통증을 많이 호소하시는데, 호흡법은 5번 호흡을 들이마시고 5번 호흡을 내쉬면 됩니다. 같은 양과 같은 속도로 들이마시는 게 중요합니다. 코로 5번 이렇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이렇게 내쉽니다. 다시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다시 코로 들이마시고 내쉬고. 네, 좋습니다. 한번 해보시고 내가 같은 속도로 같은 양을 들이마실 수 있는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어깨의 가동성과 근력을 향상시키는 운동입니다. 무릎을 자연스럽게 살짝 구부리고 일단 엉덩이를 빼지 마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척추가 반듯한 상태에서 무릎만 자연스럽게 구부려줘서 허리 주변에 힘을 빼줍니다. 양손을 앞으로 뻗으신 상태에서 손가락을 붙이고 손끝에 힘을 줍니다. 이 상태에서 손등이 천장을 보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준비 자세가 끝납니다. 오른손은 위로 왼손은 밑으로 올리신 상태에서 손끝과 손끝이 멀어지고 끝범위에서 3초간 지그시 힘을 더 줍니다. 천천히 원위치에 오시고 호흡은 자연스럽게 하시고 끝범위에서 3초간 지그시 힘을 줍니다. 둘, 내가 올라갈 수 있는 범위까지만 올라가시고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여기까지밖에 안 올라가면 여기서 멈추시고 이때 어깨를 들쑥 올리시지 마시고 귀와 어깨는 항상 멀어진 상태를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셋, 몸 중심 잘 잡으시고 정렬이 틀어지지 않게 유지해 주십니다. 자, 이번에는 손바닥이 서로 마주보게 한 상태에서 고개와 골반의 정면을 본 상태로 옆으로 손을 뻗어줍니다. 몸통이 움직이지 않고 시선도 따라가지 않고 손끝을 이렇게 쭉 뻗은 상태에서 끝범위에서 3초간 지그시 더 뻗어줍니다. 호흡은 자연스럽게 하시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어깨 주변과 무릎을 살짝 꿇고 있는 상황에서 허벅지 앞쪽에 약간 긴장감이 오시는 것이 느껴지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양손을 옆으로 쭉 뻗으신 상태에서 한 손은 위로 한 손은 밑으로 내려서 손끝이 서로 멀어지게 천천히 원위치해 오시고 반대 방향으로도 마찬가지. 이때도 내가 할 수 있는 범위까지만 팔을 들어 올리시고 끝범위에서 멈춥니다. 10이 정말 못 참을 정도의 통증이라고 하신다면 한 2, 3 정도 통증 느낄 정도까지만 해주시고 무리하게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깨를 다 움직여 보셨고 이번에는 어깨를 가볍게 돌려보겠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 통증이 없는 범위까지만 움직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무릎을 펴시고 양손을 어깨에 올리신 상태에서 몸통을 돌려줍니다. 이때 시선은 정면을 계속 유지하시고 끝범위에서 3초간 지그시 더 몸통을 더 돌려주려고 노력합니다. 호흡은 자연스럽게 하시고 골반과 머리가 따라가지 않게 배에 힘을 꽉 줍니다. 어깨 주변에도 힘을 빼주시고 이번에는 머리와 가슴, 몸통을 옆으로 기울여줍니다. 이때 골반을 옆으로 밀지 않고 골반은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척추가 옆면으로 축을 시켜줍니다. 자연스럽게 굽어지는 쪽 옆구리는 수축하는 느낌, 늘어나는 쪽 옆구리는 늘어나는 느낌을 느끼시고 어지럽거나 통증이 있으시다면 그 전까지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몸통과 어깨를 동시에 움직여 보겠습니다. 양손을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옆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 다리를 앞으로 뻗으면서 오른쪽으로 회전, 번갈아 가면서 반대쪽도 회전. 몸통이 가는 만큼 팔과 머리가 따라갑니다. 몸통이 고정되어 있는데 팔만 억지로 하지 마시고 몸통이 가는 만큼 해주셔야 어깨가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일상생활에서도 항상 몸통이 가는 만큼만 어깨가 가려고 노력을 해주시고요. 이번에는 양손을 옆으로 벌리고 다리를 어깨 넓이 두 배로 벌립니다. 쭉 올라가는 손 세 번째 손가락을 쳐다보려고 노력합니다. 옆구리가 늘어나는 걸 느끼시고 손끝은 최대한 몸에서 멀어지게 천천히 끝범위에서 3초간 지그시 힘을 줍니다. 이때도 골반을 너무 밀지 않고 머리와 가슴, 몸통 자체가 옆으로 기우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줍니다.
자, 이번엔 마지막 동작입니다. 팔꿈치를 구부려서 가슴을 펴고 턱을 들어 올려서 등을 수축시켜줍니다. 날개뼈를 모았다가 툭 떨어뜨려줍니다. 다시 날개뼈를 모으고 툭 떨어뜨리고, 마지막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이렇게 한번 꾸준히 따라해 보신다면 어깨 통증이 움직일 때 굉장히 작은 범위에서 움직일 때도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병원에 가서 일단 통증을 치료를 받으시고, 그 이후에 어깨 가동 범위가 안 나오고 근력이 많이 떨어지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재활 필라테스를 보시고 매일 한 번씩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